가득 찬 잔에는 아무것도 담을 수 없습니다. 욕심, 집착, 두려움으로 가득한 마음도 마찬가지죠. 비워야 새 것이 들어옵니다. 오늘은 법륜스님의 말씀 중 비워야 새로워진다라는 주제를 함께 나누어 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가지 생각으로 머릿속을 채웁니다. 오늘은 잘해야 하는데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들이 머리를 가득 채운 채 살아갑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마음이 꽉 찰수록 새로운 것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릇이 가득하면 더 이상 담을 수 없듯이 마음도 욕심과 걱정, 집착으로 가득 차 있으면 좋은 기회도 새로운 관계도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미 무엇인가로 가득 차 있다면 새로운 것은 들어올 수 없습니다. 비워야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비움은 잃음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비운다는 말을 두려워합니다. 마치 잃는 것, 포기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비움은 잃는 것이 아니라 새로움을 맞이할 준비입니다. 내가 꽉 쥐고 있는 것을 놓아야 두 손으로 새로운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놓지 않으려 합니다. 이건 내 거야. 이 사람만은, 이 일만은 절대 놓을 수 없어. 그렇게 움켜쥔 채로 삶이 답답하고 막혀있다고 한숨을 쉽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입니다. 놓는 순간 마음의 공간이 생깁니다. 그 공간에 새로운 기회, 사람, 행복이 들어옵니다. 관계도 비워야 합니다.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사람은 이래야 해, 이 관계는 이렇게 흘러야 해. 이런 고정된 기대가 많을수록 관계는 무거워집니다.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관계를 잘 맺는 비결은 상대를 바꾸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는 그대로 두고 내 마음의 기대를 비워야 합니다. 기대를 비우면 상대에 있는 그대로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관계는 편안해지고 진짜 이해가 시작됩니다. 욕심을 비우면 감사가 들어옵니다. 우리가 불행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갖지 못한 것에 마음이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불행은 없는 것을 바라볼 때 생기고 행복은 있는 것을 볼 때 생깁니다. 즉, 욕심을 비워야 감사가 들어옵니다. 감사를 느끼면 비로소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삶의 작고 사소한 것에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비워야 용기가 들어옵니다. 비움의 또 다른 이름은 용기입니다. 두려움을 비우는 순간 용기가 들어옵니다. 스님은 이런 말씀도 하십니다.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움을 알아차리고도 나아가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두려워서 움츠러들 때 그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아, 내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구나 하고 바라보세요. 그 순간 두려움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비움입니다. 생각을 비우면 평화가 옵니다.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생각들, 과거의 후회, 미래의 걱정, 그 생각들이 쉴 틈 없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럴 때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머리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그냥 바라보세요. 아, 내 마음이 복잡하구나. 그렇게 알아차리면 마음은 저절로 가라앉습니다. 비움은 억지로 없애는 게 아닙니다. 그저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순간 생각은 더 이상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 비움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비운다는 건 모든 걸 버려야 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 안에 가득한 집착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스님은 이렇게 정리하십니다. 비우면 잃는 게 아니라 채워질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비운 자리에 새로운 바람이 들어옵니다. 새로운 인연이, 새로운 깨달음이 들어옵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잠시 멈춰서 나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 무엇을 비워야 새로운 내가 될 수 있을까? 비우는 순간 삶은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새로워지는 길입니다. 비운다는 것은 단순히 버리는 일이 아닙니다. 비움은 삶의 순환을 만드는 일입니다. 나무가 낙엽을 떨어뜨리는 건 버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새싹을 틔우기 위해 필요한 자연의 순환입니다. 우리 마음도 같습니다. 억눌린 감정, 미련, 후회, 욕심. 이 모든 것을 비워야 새로운 감정, 새로운 관계, 새로운 하루가 자라날 수 있습니다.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비우는 건 끝이 아니라 새로움을 맞이하는 시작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놓으면 잃을까봐 두려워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비우지 않으면 결국 썩어버립니다. 마음의 순환이 멈추면 내 안의 생명력도 점점 메말라갑니다. 비움은 나를 살리는 일입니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이제 포기해야겠어요. 하지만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포기와 내려놓음은 다릅니다. 포기는 체념이고 내려놓음은 자유입니다. 포기는 마음이 다치는 일이고 내려놓음은 마음을 여는 일입니다. 포기하면 상처가 남지만 내려놓으면 평화가 옵니다. 우리는 종종 관계나 일에서 끝이라고 말하면서 사실은 끝내지 못한 채 마음속에 붙잡고 있습니다. 그건 진짜 비움이 아닙니다. 진짜 내려놓음은 그때는 그것밖에 몰랐다는 따뜻한 자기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그때의 나를 용서하고 그때의 상황을 인정할 때 비로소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마음을 비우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비우면 그동안 감춰져 있던 진짜 나가 드러납니다. 욕심, 비교, 평가, 불안. 이런 것들이 사라지고 나면 내 안에는 본래의 평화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더 나은 나를 찾으려 애쓰지만 스님은 말합니다. 이미 충분하다. 있는 그대로의 나로 괜찮다. 비움은 그래서 자존감의 회복입니다. 무언가를 더 채워야 괜찮은 게 아니라 이미 괜찮았음을 깨닫는 과정입니다. 비움을 실천하면 그 자리에 놀랍게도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작은 바람 소리에도 감사가 생기고 하루의 평범한 식사에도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스님은 이렇게 비유하셨죠. 탕비실 컵에 먼지가 가득하면 맑은 물을 부어도 탁해집니다.
먼지를 닦아내야 물이 맑게 보이죠. 우리 마음의 먼지는 판단과 비교입니다. 그것을 닦아내면 세상은 갑자기 밝아지고 맑아집니다. 비움은 세상을 다시 보게 하는 안경입니다. 가장 어려운 비움은 사람에 대한 비움입니다. 사람은 내 마음을 가장 흔들고 가장 깊이 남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이해받지 못해 상처받을 때 우리는 마음속에 그 사람을 붙잡고 있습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의 말이 상처가 되는 건 그 말이 진짜라서가 아니라 내가 그 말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놓으면 됩니다. 그 말, 그 표정, 그 행동. 더 이상 나를 아프게 할 힘이 없습니다. 비운다는 건 그 사람을 지워버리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게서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스님은 종종 물의 마음을 비유로 드십니다. 물이 낮은 곳으로 흐르는 이유는 스스로를 낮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낮춤이 세상을 적시고 살립니다. 물은 부드럽지만 세상을 이깁니다. 마음도 물과 같아야 합니다. 비움은 물처럼 사는 것입니다. 부드럽지만 강하게 흐르되 머물지 않게. 삶이 막히는 건 흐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감정이든 어떤 상황이든 그저 흘려보내면 언젠가 다시 맑아집니다. 비움은 먼 미래의 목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답답하다면 그건 과거를 붙잡고 있거나 미래를 걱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움은 지금 여기를 사는 일입니다. 스님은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지금 숨 쉬는 것, 지금 눈앞에 있는 사람, 지금 마시는 물 한 잔. 그것에 온전히 머무는 것이 비움의 시작입니다. 결국 비움은 채움의 시작입니다. 비워야 사랑이 들어오고, 비워야 감사가 보이고, 비워야 평화가 자랍니다. 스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하셨습니다. 비움은 결핍이 아니라 충만이다. 가득 찼다고 느끼는 사람보다 비운 사람의 마음이 훨씬 넓다. 우리의 인생도 같습니다. 무언가를 붙잡고 있을 땐 늘 부족하고 불안합니다. 하지만 놓는 순간 비로소 모든 것이 충분해집니다. 오늘 하루 작은 것 하나라도 비워보세요. 미련 하나, 걱정 하나, 비교 하나라도 내려놓는다면 당신의 마음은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비우는 순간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건 단순히 짐을 덜어서가 아닙니다. 비움은 곧 자유로 향하는 문이기 때문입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움이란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마음이다. 우리는 사람, 돈, 인정, 성공. 이 모든 것에 스스로를 묶어놓고 괴로워합니다. 그 끈을 잠시 놓으면 세상은 그렇게 복잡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자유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놓는 순간 이미 자유로워집니다. 비우면 내 안에 공간이 생깁니다. 그 공간은 생각이 쉬어가는 자리이자 감정이 머무르지 않고 흘러가는 통로입니다. 스님은 말합니다. 마음의 공간이 넓을수록 세상은 평화로워진다. 공간이 없는 사람은 작은 일에도 화가 나고 쉽게 흔들립니다. 하지만 공간이 넓은 사람은 그 안에서 바람처럼 감정이 스쳐갑니다.
비움은 그 공간을 만드는 연습입니다. 그 공간이 곧 평화입니다. 비움의 끝에는 감사가 있습니다. 가득 찬 마음은 부족함만 보지만 비운 마음은 있는 것에 고마움을 느낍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감사는 비워진 마음의 꽃이다. 비우면 사소한 것에도 마음이 움직입니다. 따뜻한 햇살, 한 그릇의 밥, 누군가의 미소. 모두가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감사는 비움의 증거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이미 마음을 비운 사람입니다. 비움의 가장 큰 걸림돌은 욕심입니다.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하나를 가지면 또 다른 것을 원하고 만족할 틈이 없습니다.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욕심은 채우는 게 아니라 다스리는 것이다. 욕심은 멈출 줄 모르는 배고픔과 같습니다. 그 배를 채우려 애쓰기보다 그 배고픔 자체를 바라보는 게 더 지혜롭습니다. 아, 내가 지금 또 욕심을 내는구나. 그걸 알아차리는 순간 비움이 시작됩니다. 욕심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은 평화를 되찾습니다. 스님은 종종 물의 흐름을 비유로 드십니다. 물이 맑은 이유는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흐르지 않는 물은 썩습니다. 우리 마음도 같습니다. 집착은 마음을 멈추게 합니다. 이건 내 거야. 저건 절대 안 돼. 그렇게 꽉 쥐면 마음이 막히고 괴로워집니다. 노는 순간 다시 흐릅니다. 그 흐름 속에서 감정은 씻기고 마음은 새로워집니다. 비움은 결국 흐름의 지혜입니다. 사람 사이의 갈등은 대부분 이래야 한다는 기대와 고집에서 비롯됩니다. 남편은 이렇게 해줘야 해. 자식은 이렇게 살아야 해. 친구는 이렇게 대해줘야 해. 이런 생각을 잠시 비워보세요. 상대를 있는 그대로 보게 됩니다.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대를 비우면 실망도 사라진다. 관계는 노력보다 비움이 중요합니다. 기대를 놓는 순간 그 사람도 나도 편안해집니다. 비움은 단순히 덜어내는 게 아니라 마음이 평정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움은 고요한 마음을 회복하는 일이다. 감정이 소용돌이 칠 때 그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비움입니다. 내 마음이 지금 흔들리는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감정은 자연히 가라앉습니다. 비움은 억누름이 아니라 자각입니다. 자각이 깊어질수록 마음은 점점 더 평화로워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더 가져야 행복해질 거야. 하지만 스님은 단호히 말씀하십니다. 가득 찬 마음이 바로 불행의 원인이다. 우리는 끊임없이 채우려 하지만 그건 끝이 없는 경쟁입니다. 반면 비운 사람은 멈춰 서서 숨을 쉽니다. 그 한숨 속에 여유가 있고 그 여유 속에 행복이 피어납니다. 행복은 채움에서 오는 게 아니라 멈춤과 비움에서 옵니다. 스님은 종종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움의 끝은 사랑이다. 비운 마음에는 판단이 없습니다. 옳다 그르다를 가리지 않으니 모든 존재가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가득 찬 마음은 비교하고 미워하고 상처받지만 비운 마음은 그저 바라봅니다. 그냥 존재하는 그대로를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를 사랑합니다. 이게 바로 비움이 주는 사랑입니다. 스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하십니다. 새로워지고 싶다면 먼저 비워야 한다. 우리는 변화를 원하지만 붙잡은 것이 너무 많습니다. 과거의 상처, 실패, 후회, 두려움. 이 모든 게 새로운 시작을 막습니다. 비워야 새로워집니다. 비워야 성장합니다. 비워야 자유로워집니다. 가득 찬 마음은 닫힌 문과 같고 비운 마음은 열린 하늘과 같습니다. 오늘 하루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고 새로운 바람을 맞이해보세요. 비우는 만큼 삶은 새로워집니다. 비운다는 건 단순히 버리는 일이 아니라 새로움을 맞이할 준비입니다. 가득 찬 마음을 잠시 비워보세요. 그 자리엔 분명 새로운 평화가 들어올 것입니다. 비워야 새로워진다. 오늘 이 말이 당신의 마음을 한결 가볍게 하기를 바랍니다.